정조가 세손 시절부터 쓰기 시작한 일기에서 시작을 해서 규장각을 설치한 후에는 이제 규장각에서 작성해서 공식 기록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각 간사의 보고, 관원들의 상소, 연석에서의 대화나 관리 임명 같은 것들을 주제별로 정리를 하게 됩니다. 공개된 문서가 아니기 때문에 공개되면 안 되는 자료에 대한 그런 기록들이 좀 있습니다. 내용을 요약해서 제목을 답니다. 그 밑에 내용을 정리를 해서 임금님이 보기 위해서 만들었고 기사별로 주제별로 작성을 했기 때문에 눈에 딱 봐도 이게 하나의 기사이고 그 다음 기사가 무엇이고가 한눈에 보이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고전번역원 정영미입니다. 오늘은 역사문헌으로 만나는 조선 그 네 번째 시간인데요. 일성록을 통해서 조선의 면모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일성록은 정조가 세손 시절부터 쓰기 시작한 일기에서 시작을 해서 그다음에 이제 정조가 왕이 되고 규장각을 설치한 후에는 이제 규장각에서 작성해서 공식 기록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일성록은 1760년부터 1910년까지 남아있고요. 전체 규모는 2379책, 그리고 이제 글자로는 4,800만 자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실록하고 일성록의 이제 기록의 규모로 보면 비슷하고요. 일성록은 이제 이름에서 보시듯이 일, 매일매일, 성, 반성하는 기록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 역시 논어의 증자가 말한 5, 1, 1, 3성 오신하노니 우이 임모의 불충호와 이렇게 시작되는 나는 하루에 세 가지로 나의 몸에 반성을 한다 이런 뜻에서 그래서 일성 매일매일 반성한다 이런 의미를 가진 기록입니다. 처음에는 정조가 본인의 일기로 기록했지만 이제 나중에 규장각을 설치한 대에는 그 입직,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이제 규장각에서 근무하는 검서관이라는 관원이 승정원 일기를 기반으로 해서 작성을 하고 그것을 이제 규장각 각신이 정리를 해서 이제 초고를 만들고 그다음에 깨끗하게 정서를 해서 그다음에 한 달치씩 책으로 묶어서 이제 왕에게 올리는 그런 기록입니다. 그래서 역시 일성록 역시 필사본에 붓으로 적은 그런 기록이고 하나밖에 없는 유일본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일성록은 그래서 왕에게 올리고 나면 이제 그 원본은 왕이 대내에 보관을 하고 열람을 하고 또 이제 초고는 규장각에 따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일성록은 한국고전번역원에서 1997년부터 번역을 시작해서 지금 정조대 그리고 순조대를 거쳐서 지금은 헌종대를 번역을 하고 있고, 이제 새 역사문헌 중에 그래도 이제 번역이 제일 많이 진행돼서 한 65% 정도 진행이 돼서 한 10년쯤 후면 완역을 할 예정입니다.
일성록에는 어떤 내용들이 들어있나 살펴보겠습니다. 일성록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승정원 일기의 기록들을 주로 참고를 해서 작성을 했기 때문에 각 간사의 보고, 그 다음에 관원들의 상소, 그 다음에 연석에서의 대화나 관리 임명 같은 것들을 주제별로 정리를 하게 됩니다. 특징이 뭐냐면 승정원 일기는 승정원을 통해서 오고 간 문서들을 모두 문서 형식으로 정리를 해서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승정원 일기를 보면 뭐 예조가 보고하기를 이렇게 이렇게 했다 이렇게 나오는데, 일성록은 왕의 관점에서 정조가 처음에 기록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본인의 관점에서 정리를 했고, 규장각에서 작성하게 된 이후에도 그 체제를 그대로 이어받아서 왕의 관점에서 정리를 했기 때문에 보통 자기를 얘기할 때 내가 말하기를 해서 여라는 표현을 쓰고, 그 다음에 보통 다른 문장들은 뭐뭐라고 명하였다 해서 명하였다 이런 형식으로 기록이 됩니다. 그리고 또 승정원 일기와는 달리 승정원 일기는 아까 이제 그 승정원에서 기록하는 공개된 기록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는 이제 관사를 통해서 보고들이 있지만, 일성록은 임금이 참고를 하기 위해서 만든 기록이기 때문에 다른 기록들이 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각 도에서 관찰사가 정부에 올리는 장계라는 문서가 있는데요. 그것은 승정원 일기에는 정식적으로는 문서로 기록이 남진 않습니다. 다만 대신들이 그 문서를 가지고 왕을 만나는 자리에서 보고를 하기 때문에 대신의 말로 기록이 되는데, 일성록은 그에 비해서 그 장계를 요약을 해서 정리를 해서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해놓기 때문에 그것이 좀 다른 점이고요. 그 의금부나 형조의 제수신문 기록, 그 다음에 살인사건에 대한 기록, 그 다음에 백성들이 올리는 상언이나 격쟁에 대한 기록, 이제 공개된 문서가 아니기 때문에 외교 문서나 이런 중요한 공개되면 안 되는 자료에 대한 그런 기록들이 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가 특징이 뭐냐면은 이게 내용을 요약해서 제목을 답니다. 간단하게 제목을 달고 그 밑에 내용을 정리를 해서 나중에 이제 문서를 보시면 알겠지만 승정원 일기는 종이에 빡빡하게 필사본으로 써서 거의 여백이 없습니다. 근데 일성록은 임금님이 보기 위해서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주제별, 기사별로 주제별로 작성을 했기 때문에 눈에 딱 봐도 이게 하나의 기사이고 그 다음 기사가 무엇이고가 한눈에 보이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참고하기가 편했겠죠. 그리고 나중에 이제 후대에 만들어지긴 하겠지만 일성록의 편찬을 원칙을 정리한 일성록 법례라는 책도 현재 남아 있어서 일성록을 어떤 관점에서 어떤 방식으로 정리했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 자료가 됩니다.
그 일기와 구분되는 특징이 아까 이제 제가 그 승정원 승지들이 영조를 만나는 기사 조명익과 박문수의 대화를 3강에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 기사가 제가 무려 2만 자가 넘는 기록이 하나의 기사로 정리되어 있다, 이렇게 연속돼서 정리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제 그렇게 승정원 일기가 정리되는 반면에 일성록은 그 자리에서 일어난 대화를 주제별로 묶어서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주제별로 주제별로 정리를 해서 한 자리에서 한 대화라도 이제 주제별로 묶어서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그 정조의 이제 10년 1월 1일 기사를 제가 찾아봤더니 일성록에는 5건의 기사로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승정원 일기에는 25건의 기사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일성록과 승정원 일기의 기록 관점이 이렇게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성록에서만 볼 수 있는 기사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조선시대에 이제 암행어사를 조선 이제 그 지방관이 정사를 얼마나 잘 하는지 살펴보기 위해서 파견을 했는데요. 암행어사 파견 같은 경우는 당대에도 비밀이었습니다. 그죠? 암행어사니까요. 몰래 다니는 어사입니다. 물론 조선시대 어사는 여러 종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지방의 사안을 확인하기 위해서 왕이 보내는 사신 이런 뜻입니다. 어사, 왕이 보내는 사신 이런 뜻인데, 그 중에서도 이제 암행어사는 무작위의 어떤 특정한 사안이 아니라 정사를 잘 하고 있는지, 지방관이 정사를 잘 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보내기 때문에 승정원 일기에는 암행어사를 파견할 당시의 기록은 남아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렇게 나오거든요. 승지가 입시하였다라고 기록한다. 암행어사를 파견한다 그러면 이제 후보자들을 뽑아서 올리고, 그 다음에 그거를 가지고 그 중에서 정해서 보내는데, 이제 후보자들을 뽑아서 올리면 승정원에서 열어보고 다시 밀봉해서 내준다. 그리고 중요한 임무를 띠고 가니까 왕이 불러서 만나보겠지만 그거를 공식적으로 쓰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일성록에는 이제 그런 기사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경상도에 암행으로 갔던 이서구라는 사람이 복명한 기사가 있습니다. 암행을 마치고 돌아오는 거죠. 이 기사가 얼마나 기냐면 원문으로 5200자, 원고지 80장 정도 됩니다. 꽤 긴 기사이죠. 그래서 이제 어떤 업무를 구체적으로 지시했는지, 그 다음에 그 암행어사를 보내면서 어디 어디를 집중적으로 가서 염탐해라 이런 대상이 있습니다. 그거를 뽑아서 심지어 이제 경상우도라고 해서 여기는 곤양, 사천, 합천을 집중적으로 너는 보고 와라 이런 명령을 대서 보냅니다. 그리고 염탐할 조건이라고 해서 어떤 어떤 것들을 자세하게 살펴서 보고서를 만들어 와라 라는 명령을 보냅니다. 그래서 그 조건을 적고, 그 다음에 이제 암행어사가 갔다 오면 문서를 올립니다. 서계라고 해서 본인이 암행을 한 기록을 꼼꼼하게 적어서 올리는데 그 기사를 다 실어놓고, 그 다음에 그거 외에도 본인이 보고 들은 것을 또 따로 적어서 올리는 문서가 있는데 그걸 별단이라고 하는데 그 문서들도 자세하게 적어서 무려 5200자로 정리가 됩니다. 그런데 같은 날 승정원 일기를 보면은 아주 간단하게 승지에게 어사를 입시하게 해라 이런 명령이 있고 입시한 기사들도 나와 있는데 아주 짧게 암행어사가 입시했는데 왕이 이서구한테 뭐라고 하냐면 상주 목사의 탐모가 그렇게 심하더냐. 그러니까 이서구가 제가 내려갈 때 보니까 상주 목사의 이름을 들었는데 추잡한 그런 소문이 아주 자자했습니다. 그래서 서계에서도 논했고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왕이 내일 입시할 테니까 일단 물러가라 이렇게 간단하게 쓰고 맙니다. 그러니까 이게 승정원 일기와 일성록의 기록의 차이점입니다. 그 다음날 이제 실제로 이제 만나는데요. 이제 그때는 이제 암행어사가 이렇게 보고를 하면 의정부에서 그 사안을 가지고 임금이랑 의논을 합니다. 그래서 건건이 이제 의정이 보고를 하고 거기에서 논의를 하고 처리를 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승정원 일기와 일성록에도 동일하게 기록이 되기는 합니다. 또 일성록은 역시 이제 임금이 참고를 하는 자료이기 때문에 이제 자꾸 일기와 이제 비교를 해서 설명을 하게 됩니다. 이제 승정원 일기에는 없는 것들이 있는데요. 뭐냐면 이제 연말이 되면 그 중앙관사의 회계 상황을 꼼꼼하게 기록을 합니다. 예를 들면 정조 즉위년 12월 30일 기록에 보면은 돈과 곡식, 조선시대는 사실 그죠? 돈뿐만 아니라 곡식이나 면포 같은 것들이 화폐의 기능을 하게 되니까요. 그런 것들을 다루는 기관에 그 현재 가지고 있는 보유고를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보면 호조, 선해청, 균역청, 병조, 훈련도감, 금위영, 수어청 같은 관청에 뭐가 얼마나 있는지를 적어놨는데요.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황금이 190냥, 은자가 48만 4,700냥, 돈이 104만 1,500냥, 면포가 7천 몇 동, 저포 뭐시죠? 몇 동, 마포가 몇 동, 그다음에 쌀이 27만 6,100섬, 콩이 3만 9,200섬, 피고기 6,400섬 이런 식으로 해서 매년 매년 이렇게 해서 중앙관사의 재정 상황이 정리가 되어서 들어 있습니다. 또 하나 이제 특징적인 것들이 이제 또 마찬가지로 이제 연말이 되면 한성부에서 그 경외의 호수와 구수, 가구수와 백성수를 정리해서 보고를 합니다. 그 기록들이 이제 있고요. 실제로 있는데요. 정조 10년에 인구수가 여기 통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성부에서 중부, 동부, 서부, 남부 해서 한성부의 인구는 전체 19만 5,731명이다. 경기는 63만 4,433명이고, 그래서 전체에 얼마다. 그래서 이제 5부와 8도를 합쳐서 호구가 174만 592호이고 인구는 733만 965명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기록은 호적에 근거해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인구가 모두 다 수합되었다고 보긴 어렵지만 그래도 인구에 대한 정확한 통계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 일성록의 이 호구 기록들은 실제로 조선왕조실록에도 그대로 실려 있어서 정조실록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징적인 것들이 정조는 그 이제 백성들의 억울한 사연들을 듣고 그것들을 처리하는데 각별히 관심을 보였습니다. 상언이나 격쟁 같은 것들에 대한 기록들이 많이 있는데요. 예를 보면 이제 격쟁은 징을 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왕이 행차할 때, 그러니까 도성 밖으로 행차할 때 징이나 꽹과리를 쳐서 억울함을 호소하는데요. 이게 이제 상언, 올릴 상자에 말씀 원자에서 말을 올린다라는 뜻인데요. 상언과 함께 직접 백성들의 억울한 사정을 왕에게 전달하는 아주 중요한 수단이었습니다. 상언은 대놓고 이제 왕이 그 도성 밖으로 출타할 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상언을 받아들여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당연히 백성들은 왕이 언제 어디에 행차한다는 소식을 알게 되면 미리 준비를 해서 가지고 와서 해야겠죠. 그죠? 징이나 꽹과리를 쳐서 호소를 한다든가 아니면 문서로 정리를 해서 만들어 와서 올린다든가 하는 거죠. 근데 원칙적으로 아이러니하게도 이 상언이나 격쟁은 원칙적으로는 불법 행위입니다. 왕이 가는 길을 시끄럽게 했다는 거잖아요. 실제로 왕이 행차를 하게 되면 주변을 굉장히 조용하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런 임무를 맡은 관원들이 있을 정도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 원칙적으로는 이제 형조에서 잡아다 가둡니다. 이 사람들을. 상언이나 격쟁을 한 사람을 가두고서 대신 이제 물어봅니다. 너는 왜 했느냐? 그러면 이제 그때 자기가 어떤 어떤 일 때문에 억울하다고 얘기를 하면 그거를 받아서 정리를 하고, 그다음에 그것을 왕에게 보고하고, 그다음에 이제 왕이 바로 처리하거나 아니면 또 담당 관사에 조사를 하거나 하게 시킬 수도 있습니다. 조사를 하거나 이렇게 해서 처리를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일을 다 상언 격쟁 대상이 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사람들이 뭐라도 억울한 사연이 있으면 왕한테 올리겠죠. 그러면 그걸 다 처리할 수도 없으니까 억울한 형벌을 받은 일, 그다음에 적자와 첩자의 분별, 적과 첩의 분별, 그다음에 양인과 천인의 분별, 그다음에 부자의 분별 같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일에 대해서만 상언이나 격쟁을 허락했고요. 또 규정에 잘못 상언이나 격쟁을 하면 도리어 처벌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황간, 충청도 황간이죠. 거기서 온 유학 민창의란 사람은 잘못 그 규정에 어긋나는 격쟁을 했다고 그래서 장 100대를 맞고 충군, 군인을 삼으라는 그런 처벌을 받는데, 정조가 군인으로 삼는 처벌은 좀 면해주지만 그래도 장을 100대를 치고 풀어주라는 명을 내리기도 합니다. 격쟁 사례를 보면 이제 잘 처리된 사례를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온양에 사는 신우규라는 사람이 자기 아버지인 신덕상이라는 사람이 같은 마을에 사는 이춘대에게 살해를 당했는데, 그래서 이춘대가 체포에 돼서 옥에 갇혔는데 옥에서 탈출을 했다고 억울하다고 이 사람을 잡아서 처벌을 해달라고 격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조가 그럼 당연히 이 사람은 일단 격쟁을 했으니까 형조에서 잡아서 진술을 받아서 이제 보고를 했겠죠. 그러니까 이제 충청도에 조사를 시킵니다. 그리고 해당 군수는 잘못했으니까 이제 왜냐면 죄수가 도망갔으니까 의금부로 잡혀와서 가둬놓고요. 가둬놓고 이제 죄를 다스리고, 그리고 이제 실제로 이제 정조는 이런 중요한 살인 사건의 기록들을 잘 정리를 해서 따로 그 저술을 남기기도 했는데, 이제 심리록이라는 그 저술이 기록이 있는데요. 거기 보면 좀 더 자세하게 이 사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춘상이라는 옥졸과 박문옥이라는 옥졸이 이춘대를 탈출시켜서 죄를 잡아 가두고서 그다음에 이춘대를 잡으라고 지시를 했는데, 알아보니까 이제 이 이춘대를 이 살해자인 이춘대의 형이 바로 이춘상이에요. 그러니까 형님이니까, 옥졸이 형님이니까 이제 동생을 도망가게 해준 거죠. 예, 그렇게 해가지고 잡는데, 이제 실제로 이게 정조 4년에 일어난 사건인데 이춘대가 도망을 잘 다녔는지 안 잡힙니다. 그래서 정조 7년에 가보면 이춘대를 체포하지 못한 주변 고을의 영장들이 파직을 하라는 그런 요청이 나올 정도로 이렇게 끝까지 찾아서 처리를 합니다. 근데 이 뒤로는 이춘대에 대한 기록은 찾지는 못했습니다. 네. 백성들의 상황에 관련된 일성록의 기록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일성록은 임금님이 보기 위한 자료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외교상의 중요한 문제나 이런 것들도 다루고 있어서, 그다음에 사신이 갔다 오면, 뭐 중국이든 일본이든 사신이 갔다 오면 그 문서들을 올리게 되는데요. 특히 서장관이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서장관은 이제 젊은 문관들로 보내는데요. 이들이 이제 하는 일 중에 중요한 하나가 이제 문서를 담당하는 거고, 또 하나가 그쪽에 갔다 오면서 보고 들은 것들을 정리해서 문서로 만들어서 올리는 그런 중요한 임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조 4년 11월 5일에 그 진학염 사은사의 서장관으로 갔다 온 조정진이라는 사람이 문견별단을 올립니다. 보면은 아주 자세하게 나오는데 어떤 것들이냐면, 본인이 갔다 오면서 요동부터 산해관까지, 북경까지 가게 되니까요. 산해관까지의 농사 형편을 아주 자세하게 얘기합니다. 언제부터 비가 내려서 뭐 어디 어디는 물에 잠겼고 집이 떠내려가고 뭐 그래서 뭐 풍년 어떻고, 그다음에 이제 연경 부근은 조금 형편이 낫다 이런 얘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또 이제 보고 들은 얘기, 그다음에 이제 강서성은 사실은 이제 사행이 간 길은 아니지만 북경에 가서 들은 이야기로 전한 거죠. 강서성의 수재가 매우 심각하다. 뭐 실제로 뭐 3천여 호가 떠내려갔다고 한다. 그 다음에 또 뭐 5월에는 어디 뭐 정양문 밖에 있는 무슨 건물이 불탔는데 2만 7천 칸이 불탔는데 5천 칸만 불탔다고 보고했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예. 중국에서 요새 불교가 성해서 절들이 아주 많다. 그 다음에 몽골의 정세, 몽골 중에 어느 부락이 강성해서 요새 몽골의 왕이 새로 즉위하면 청나라 공주를 그에게 시집 보낸다더라. 이런 이야기. 중국에서 요새 토목공사를 많이 하는데 주로 절이나 도관을, 도교의 사원인 도관을 주로 짓는다든가. 그다음에 황제가 도성을 밖을 나가는 행행할 때는 어떻게 어떻게 한다더라. 요새 황제는 몇 년 전부터 감정을 막 폭발시켜서 기쁨과 노여움을 너무 많이 드러내서 번번이 잘못하면 신하들이 잘못하면 환관들을 매질을 한다는 둥. 요새 그 청나라의 유력자로 화신이라는 사람이 떠오르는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고 요새 뭐 어떤 걸 하고 있고, 그다음에 또 중요 인물 중에 아무개는 원래 청렴하고 어쩌고 저쩌고 이런 이야기들. 가장 최근에 들은 얘기로 연경에서 출발하기 전에 어떤 사람이 살을 깎아내는 형벌, 우리가 이제 그 능지처사라고 하는데요. 능지처사는 사실 뭐 조선에서는 거의 행해지지 않았습니다만, 사람을 산채로 살을 깎아서 죽을 때까지 살을 깎아내는 아주 잔혹한 형벌인데 그거를 연경에서 하는 거를 봤다. 뭐 이런 이야기들, 그리고 뭐 역관을 보내서 뭐 무슨 사정인지 들어봤다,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조선에서 외국, 특히 이제 청나라의 상황은 조선에서도 예의주시해야 될 내용이니까요. 서장관을 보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직접 보고 들은 거, 그 다음에 전해 들은 이야기, 그 다음에 탐문까지 해서 그 상황들을 아주 정확하게 보고를 하고 그것이 이제 왕에게 보고가 되는 거죠. 지금 보신 것처럼 아주 청나라의 다양한 면, 농사 형편, 그 다음에 사건, 사고, 그 다음에 황제의 요새 취향, 그다음에 중요 권력자들의 그죠? 상황, 이런 것들을 다 정리를 해서 올립니다. 이것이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서장관이 사신들이 보내는 문서인데요. 아주 중요하게 취급이 되고 실제로 이거는 비공개 기록이기 때문에 승정원 일기에는 잘 실리지 않고요. 그다음에 실록 같은 경우도 아주 중요한 것들만 실리고 다 실리진 않는데 이제 일성록에는 이런 기록들이 이제 남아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요 정조 4년에 이 진하겸 사은사는 건륭제의 칠순을 축하하기 위해서 파견한 사신입니다. 그때 이제 정사가 이제 금성위 박명원이라는 사람인데요. 이분이 바로 우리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연암 박지원의 팔촌 형님입니다. 그래서 연암 박지원이 이분이 사신 갈 때 바로 이때 따라가서 그 유명한 열하일기를 남기게 되는 그 사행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조금 이야기를 다른 면으로 가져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이제 그 정조 4년에 진학겸 사은사로 갔던 박명원 이야기를 했는데요. 박명원은 그 영조의 셋째 딸인 화평옹주의 남편입니다. 그러니까 부마죠. 그래서 이제 금성이라는 봉호를 가진 왕실의 이제 인척인 거죠. 예. 이 사람은 이제 그래서 이제 화평공주는 이제 영빈 이씨 소생이고 사도세자와 동복 누나입니다. 그리고 이제 영조가 제일 사랑했다고 알려진 딸인데 좀 일찍 죽습니다. 화평공주는 좀 일찍 죽어서 한 21세, 우리 나이로 한 22세 정도에 일찍 죽지만 어쨌든 이 박명원은 죽을 때까지 이제 부마의 지위를 가지고 있는데, 이 사람은 이제 그 청나라에 세 번이나 사신을 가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문효세자라고 해서 정조의 세자가 10살에 죽는데 그 사람의 상례를 주관하는 등 국정의 중요한 일에, 그러니까 그 종친이나 의비는 국정의 실제 관직을 맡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그 이조나 우리가 아는 뭐 이런 관직을 영의정이나 이런 관직을 맡지는 않지만 중국에 사신을 가거나 아니면 왕실에 중요한 일이 있을 때 거기 참여하는 그런 역할들을 하는데요. 이제 박명원 같은 경우도 이제 그런 케이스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이 사람이 이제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바로 정조의 아버지인 사도세자인 묘소인 영유원을 현륭원으로 천장하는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사도세자가 이제 그 임오화변 때 비명에 죽고 나서 이제 수훈묘라고 해서 이제 묘소, 세자의 묘소는 보통은 이제 원이 되어야 맞는데, 이제 사실은 사도세자가 죽은 다음에는 폐서인이 됐기 때문에 원이라는 호칭을 갖지 못하고 이제 수훈묘라는 호칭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다음에 정조가 왕이 된 다음에 이제 수훈묘를 격상시켜서 영우원이라는 호칭을 내리고 그다음에 거기에 걸맞는 예우를 합니다. 하지만 이제 정조 13년에 이 박명원이 상소를 올립니다. 지금 묘자리가 좋지 않으니 천장을 하자라고 상소를 올립니다. 그러니까 정조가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하냐면, 지금까지 밤낮으로 이 생각에 마음이 답답했는데 마침 맞게 경이 청했으니 내가 대신과 여러 신하들에게 묻고서 결정하겠다. 그러니까 정조도 명분이 필요하지 않았겠습니까? 그죠? 아버지 무덤을 왕이 직접 명령을 내리기보다는 지금도 그렇지만 어떤 일을 하는데 여론을 형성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박명원이 상소를 올리니까 정조가 기다렸다는 듯이, 아, 그러면 내가 경이 상소를 올렸으니 내가 신하들이랑 의논하겠다. 그래서 실제로 상소는 7월 11일에 올리는데 8월 9일 날 현륭원, 그러니까 이장할 묘소 자리를 잡고 현륭원이라고 이름을 짓고 그다음에 10월 7일 날 이장을 합니다. 일성록에 어떤 기록들이 있냐면, 그러니까 정조가 10월 2일 날 이제 그 사도세자의 그 관을 꺼내서 이제 현륭원으로 옮겨갈 건데 10월 1일 밤에 영원에 가서 공사를 직접 감독을 합니다. 근데 왕이 묘소에서 밤을 새우는 것은 조선시대에는 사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예. 그러니까 신하들이 만류를 하지만 듣지 않습니다. 결국에 이제 혜경궁 홍씨가 만류를 해서 오지는 못하고 다시 이제 현륭원으로 직접 가서 이제 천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조 13년에 현륭원 천장이 이루어지는데 박명원은 정조 14년인 1790년에 돌아가게 됩니다. 죽게 되는데 그때 이제 사망 소식을 듣고는 작년 이후에 내가 은인으로 여겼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직접 이제 제사도 지내주고 제문도 직접 짓고 또 신도비라고 해서 무덤에 세우는 비의 비문을 직접 지어주어서 그 비문이 홍제전서, 정조의 문집인 홍제전서에도 그렇게 남아 있습니다. 일성록의 여러 면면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정치의 기록들부터 해서 이제 왕실의 내밀한 모습까지, 정조가 기록해서 고종, 순종 때까지 이어졌던 일성록의 면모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일성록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